안녕하십니까? 라온시우터입니다. 오늘은 약속에 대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얼마나 약속을 잘 지키고 계신가요? 사람과의 약속보다 더 중시되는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킨 한 여자요, 한 어머니의 이야기를 소개합니다. 에브라임 지파에 한나라는 여인이 살고 있었는데 자식이 없었습니다. 다른 아내에게는 자식이 있었지만 남편의 사랑이 더 클 뿐 자식이 없어 늘 한숨으로 살아갔습니다. 사무엘상 일 장 십 절에서 십일 절을 보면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여 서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한나는 자식을 주시면 그를 하나님의 사람, 그 당시에 레위 직분의 삶, 나실인과 같은 삶을 살도록 바치겠다는 약속을 합니다. 누구나 곤경에 처하거나 질병으로 죽음을 맞이할 때 이런 커다란 지키기 힘든 약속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이 이루어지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자기가 유익한 대로 행동하여 약속을 어기게 되는 것이 일반적 사례일 것입니다. 그러나 한나는 젖물림이 끝나자마자 아들을 제사장 집에 맡기고 떨어져 살게 됩니다. 사무엘상 이십칠 절 이십팔 절을 보면 이 아이를 위하여 내가 기도하였더니 내가 구하여 기도한 바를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신지라. 그러므로 나도 그를 여호와께 드리되 그의 평생을 여호와께 드리나이다 하고 그가 거기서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어린 자식을 품 안에서 떠나보내는 어미의 심정이 끊어질 듯이 힘들었겠지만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킴으로써 하나님도 사사 중 가장 훌륭한 일꾼으로 사용하셔서 사무엘 상하가 구약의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는 영광의 복을 주신 것입니다. 어쩌면 자식 관리를 소홀히 했던 사무엘보다 이 어머니 한나가 더 신앙이 높고 성숙했기에 이런 상황이 가능했을 것이라 느끼며 세상에 살면서 지키는 사람과의 약속뿐만 아니라 전능하시고 우리의 처음과 끝을 주관하시는 하나님과의 약속을 손해보더라도 지키는 예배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세상적 기준으로 보는 손해는 절대 손해가 아니라 복이 되어 돌아온다는 부메랑의 법칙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은 약속의 축복이라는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감사합니다.